뭔가 연락도 하고 있고 카톡도 하고 있고 매일 밤 1시간씩 전화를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애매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안녕하세요, 홍차입니다. 오늘 할 이야기는요, 나한테 관심이 있나 싶지만 이런 행동하면은 결국 나한테 관심 없는 겁니다 라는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영상은 연애를 많이 해보신 분들은 다 알고 있는 영상이겠지만, 여자가 어렵거나 여자의 마음을 잘 모르겠거나 혹은 모태솔로이신 분들, 요거 정말 질문이 많이 들어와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연락이 늦거나 혹은 SNS는 하는데 내 거엔 답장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거에 착각을 하냐면요, 연락이 늦지만 답장이 정성스럽게 옵니다 라는 걸로 이제 희망 고문을 받게 되는 거예요. 상대방이 아무리 정성스럽게 대답을 한다고 한들 연락이 8시간 이상이 지나간다면, 그리고 SNS까지 하는데 내 거에 답장이 없다면 이 사람은 나한테 관심이 없는 겁니다. 정성스럽게 대답이 오는 이유는 이 사람이 한 번 답장을 할 때 본인에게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답변을 좀 정성스럽게 하는 사람일 수 있는 거예요. 내가 답변을 한 번 할 때 대충 하는 것보다 정성 들여서 해야 되다 보니 그러면 여러 명한테 보내야 되잖아요. 그 에너지가 많이 사용돼서 카톡을 결국 안 하시는 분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한테 관심이 있다면 이렇게 답장이 늦지 않을 겁니다. 어떻게 해서든 답을 하려고 할 거고요. 혹은 전화라도 하려고 노력을 할 거라는 이야기입니다. 정성스럽게 답이 오는 게 나한테만 그런 게 아니라 그냥 그 사람의 답변의 성향인 거고, 8시간 이상 답장이 없다 하는 거는 관심 없다고 받아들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거죠. SNS 할 시간은 있는데 나한테 답장할 시간이 없겠나요? 당연히 있다는 거예요. 물론 일을 할 때는 좀 제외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단답 위주입니다. 답장이 이런 식으로 오는 겁니다. 응, 키키키, 알았어, 그랭, 이렇게 오는데 도대체 뭘 희망 고문을 가지시냐면요, 어쨌든 계속 답이 온다는 거에 희망을 가지시더라고요. 내가 카톡에 답장을 했다고 보기가 조금 애매합니다. 당장 이 사람의 카톡을 씹거나 무시할 수는 없어서, 그냥 읽씹하고 안 읽씹할 수는 없어서 배려있게 카톡을 그만하자고 신호를 보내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를 답장이 왔으니 내가 또 답장을 해야지, 또 질문을 해서 답장을 받아야 하는 마음으로 계속 카톡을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근데 사실 이렇게 답장이 오면요, 여러분들이 굳이 노력하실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해서 차라리 만남이 되거나 만나자고 얘기를 해서 오케이를 했다면 차라리 만나서 이 사람을 꼬시는 게 맞아요. 카톡으로는 될 것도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어떻게 웃기려고 해도요, 어떻게 릴스를 보내도요, 어떻게 관심사를 끌어도 이 사람은 관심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답장이 온다는 거에 집중을 하지 마시고요, 어떤 답장으로 어떤 의도를 가지고 나한테 보냈느냐를 보셔야 됩니다. 세 번째입니다. 약속이 안 잡힙니다. 이상하게 약속이 안 잡혀도 카톡이나 연락은 잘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카카오톡 심심이 하고 싶어서 그렇게 행동을 하는 겁니다.
약속은 안 잡히지만 연락을 이어나가고 싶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나 너랑 만나기 싫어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이유를 붙이는 거예요. 바빠서 라고 하거나 혹은 언제 보지? 라고 던져놓고 언제 볼지에 대한 거는 확답을 주지 않아요. 뭔가 볼 듯 말 듯 이것저것 약간 던져놓긴 하는데 결론적으로는 만나지 않는 겁니다. 약속이 잡히지 않는 거예요. 약속이 안 잡힌다는 것 자체가 이 여자분은 나와 뭔가 발전할 의지, 발전할 마음이 없다는 겁니다. 카톡이 잘 되기 때문에 혹은 전화가 잘 되기 때문에 정말 바쁜 게 아닐까라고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 정도만 하고 싶은 겁니다. 나랑 만나서 뭔가 발전시키고 남자친구로 사귀고 싶고 이런 게 아니라 내가 휴대폰으로 연락할 사람이 필요해, 심심이가 필요해, 내 말을 들어주는 어떤 사람이 필요해 정도로만 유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안 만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입니다. 다른 여자 만나기를 권장합니다. 아주 아주 적극적으로 밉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질투심 유발하려고 하는 거 아니냐, 떠보려고 하는 거 아니냐 라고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아닙니다. 권장하는 거, 소개팅 시켜주려고 진짜 막 미친 듯이 바로 사진 받아가지고 전화번호 넘겨가지고 아 너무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 나와 다른 스타일을 이야기하면서 아 저 같은 사람보다는 땡땡씨는 요런 사람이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라고 적극적으로 다른 여성을 어필하는 것, 나한테 관심 없다는 거예요. 나는 당신에게 관심이 없어요. 그러니까 당신도 다른 여자 봤으면 좋겠어요. 내가 관심이 없다는 거 빨리 얼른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하는 마음으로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렇게 되게 적극적으로 하는 경우면 오히려 이제 상대방이 마음을 눈치챘을 수가 있겠죠. 이 남자가 나한테 관심이 있나? 그럼 빨리 얼른 눈을 돌려야지. 나는 관심이 없으니까 라는 생각이 들 때 이렇게 행동을 하게 됩니다. 마지막입니다. 남자분의 모습과 다른 이상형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남자분이 좀 마른 체형을 가지고 있다고 하면은 여자분이 자기는 듬직한 사람이 좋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대가 좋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내 모습과 되게 완전 반대되는 이상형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오해를 하냐? 이상형이 다르다고 이야기를 하면서도 이것도 연락이 되거나 만남이 되기 때문이에요. 괜히 오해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렇게 말을 하는데 연락이 되니까, 연락이 안 되면 이해하고 받아들이는데 연락이 되니까 여자분의 이상형이 본인과 계속 다른 사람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 더 다가오지 말라는 의미에 가깝습니다. 우리 지금 이렇게 밥 먹고 연락하는 거 이런 친구 사이로 남자, 이런 정도의 사이가 나는 좋다 라고 나름의 선을 긋고 있는 겁니다.
연애가 하고 싶으면 연락해.
5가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결국 여자도 관심이 있으면 만나고 좋아한다고 어필하고 관심 있다고 어필하고 호감 있다고 이야기하고요. 이상형이 그쪽이랑 비슷하게 얘기를 하게 됩니다. 계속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을 좋아하는지, 어떤 여자의 취향을 가지고 있는지, 내가 어떻게 해야 상대방이 날 좀 더 예쁘게 바라볼지, 이런 식으로 굉장히 적극적으로 한다는 거죠. 적극적이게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나만 일방적인 감정이라고 생각이 들게끔 하지는 않습니다. 보통 이렇게 사연을 오거나 혹은 저한테 질문을 하시는 분들은 본인이 느끼는 감정이 애매하다입니다. 뭔가 연락도 하고 있고 카톡도 하고 있고 매일 밤 1시간씩 전화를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애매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라고 해서 오는 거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많은 여성분들은 이 행동의 의미가 있다기보다는요, 이 행동을 하면서 오고 가는 대화, 오고 가는 감정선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똑같이 1시간 전화를 했다고 하더라도 고민 상담하고 일상적인 얘기만 했다 하면은 그게 마음은 안 생겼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 1시간 통화하면서 보고 싶다라던가 목소리가 좋다라던가 이성적으로 궁금한 점이 계속 많다라던가 분위기와 감정이 왔다 갔다 할 때 그때 애매하지 않다고 이야기할 수 있겠어요. 스스로 애매하다고 느끼는 감정이 든다면 애매한 겁니다. 생각보다 여자분들도 마음에 드는 이성을 그렇게 헷갈리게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애매하게 구는 사람들 때문에 괜히 시간 낭비하고 감정 낭비하시지 마시고요. 그냥 바로 끊으시고 서로 관심을 줄 수 있는 사람을 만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너무 예뻐 자꾸 보게 돼. 네 눈, 코, 입부터 목소리, 눈웃음까지 심장이 나대. 볼 때마다 너무 짜릿해. 새로워.